과연 국민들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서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의 면모를 확인했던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반성하시고 모든 책임을 통감하시고 재판에 성실하게 임해서 그동안에 지연을 한다든지 불출석한다든지 이런 모습들은 표를 줬던 국민들에 대한 배신감이 있는 부분이고, 특히 국정을 최고 책임졌던 사람으로서의 의연한 모습을 좀 보여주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직 대통령임을 지금 인지하시고 국민들 앞에 떳떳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재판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국정감사를 마친 소감과 중점적으로 다룬 부분은 무엇인가요?
작년에는 이제 야당으로서 첫 국정감사를 맡아서 대통령 관저 의혹이라든지 용산 어린이정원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을 의혹 제기를 했었고, 감사원 감사 결과 실제로 그 내용이 이제 확인이 됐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여당이 되어서 첫 번째 국감이다 보니까 정부의 실책보다는 지역 현안을 좀 풀 수 있는 위주로 많이 얘기를 했고, 광주역 문제라든지 KTX 증편 문제라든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 광주 시내와 관련된 교통 현안 대부분을 좀 다뤄냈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장동혁 대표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저희가 제기를 해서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당 차원에서 TF가 나와 출범을 해서 아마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광주 지역과 관련한 교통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KTX와 SRT 증편을 위한 추진 방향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우선 두 편 정도 지금 증편을 지금 발표를 했었는데 그걸로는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제 중기 대책을 지금 저희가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송역 부근에 이제 복복선화가 2028년도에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그 이전까지 한 3년 정도는 어떻게 버텨야 되느냐. 그래서 가장 빨리 증편할 수 있는 효과를 저희가 이제 찾다 보니까 KTX하고 SR이 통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운유 시간이 대폭 줄어들면서 한 30%에서 40% 정도까지 좌석수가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한다라 그래가지고 1년 내에 통합을 좀 마무리해서 관련된 증편 효과를 좀 이끌어내자라고 해서 관련된 내용을 코레일과 지금 국토부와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구에서 가장 시급한 현안과 해결 계획은 무엇인가요?
올 여름에도 이제 신안동에서 수해가 좀 피해가 크게 났었는데 상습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관련돼서 광주역 인근 지역인데 그 신안철교가 좀 유속의 흐름을 저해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관련된 부분들을 좀 교각을 좀 줄이는 작업을 저 코레일하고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고 있고, 연내 지금 해가 가기 전에 관련된 내용을 좀 발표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코너는 칭찬 릴레이입니다. 의원님께서 칭찬하고 싶으신 분은 많으실 텐데 한 분만 추천 부탁드립니다.
광주, 전남, 전북까지 통틀어서 제가 유일한 청년 국회의원이라고 하는데요. 체력은 제가 자신이 있는데 이분 볼 때마다 참 제가 대단하다는 말씀을 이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해남에 계시는 우리 박지원 의원님이신데 정말 노익장을 과시하시면서 8순이 넘은 나이에도 그 열정으로 체력을 커버하시는 그 내용은 제가 반드시 좀 배워봐야 될 자세인 것 같습니다. 임기 내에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무안공항 참사도 있었고요. 신안동의 수해 피해도 있고 그랬었는데 그 신안동 지역의 그 이재민들 매주 뵙고 설명해드리고 보험가입이 안 되는 부분도 보험가입 저희가 알아봐드리고 이렇게 좀 성심성의껏 했더니 여름에 저희한테 문자가 연락이 와가지고 위로잔치를 이제 본인들이 열겠는데 꼭 와서 좀 자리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지역구 주민분들 또 안 좋은 일로 이렇게 겪으셨던 분들이 진심으로 초대해 주시는 걸 보고 제가 진짜 뭉클함을 좀 느꼈었습니다. 그때 국회의원 하기를 잘했구나 처음 느꼈었는데 그런 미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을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들과 KDA뉴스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좋은 취지로 KDA뉴스 우리 시청자분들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정준호가 8년, 9년 걸려가지고 어렵게 국회의원 됐더니 1년 반 만에 그래도 오래된 숙원 사업들 여러 개를 좀 해결하고 있다. 참 잘 뽑았다라는 말씀을 좀 하고 계시는데요. 남아있는 2년 반의 임기 동안에도 열심히 광주에 있는 모든 현안을 제가 해결해 볼 수 있도록 점점 아무튼 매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